안녕하세요. 삐약쌤입니다. 오늘은 삐약이기도 열아홉 번째입니다. 감사함으로 함께 기도해요. 기도 손 준비. 삐약! 매일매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가장 먼저 구해요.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. 누가복음 오 장 사 절 말씀. 아멘.
어린아이 같은 진실한 기도, 순수한 기도 들으시는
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 생각할 때가 많아요. 공부가 잘 안 될 때, 속상하고 모든 것이 힘들다 느낄 때, 혼자라고 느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고 계셔요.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말씀하세요. 하나님이 성경 말씀에서 말씀하실 때 나의 상황을 바라보기보다 말씀하신 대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도록 도와주세요. 아직 성숙하지 못한 우리의 믿음을 순종하며 성장하게 도와주세요. 항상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나의 하나님, 나의 예수님, 나의 성령님.